흰 공 두 개, 검은 공 여덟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적어도 한 개가 흰 공일 확률을 구하세요. 이렇게 적어도라는 게 들어가 있으면 어떤 경우를 생각하면 된다?
반대.
반대 경우. 반대 경우. 그러니까 전체에서, 전체에서 반대 경우를 빼면 되는데 적어도 한 개가 흰 공이면 이거 반대가 두 개 모두 무슨 색깔이 나오면 돼요? 적어도 한 개 흰 공 반대는 두 개 모두 검은 공이 나오는 경우. 이게 반대 경우예요. 그럼 전체의 확률은 얼마예요? 일. 전체 확률은 일. 자, 두 개 모두 이제 검은 공이 나올 확률을 구하면 되는데 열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잖아요. 십 씨 이 분의 검은 공 여덟 개 중에서 검은 공 두 개가 다 나오면 돼요. 팔 씨 이 이렇게 되고 일 마이너스 십 씨 이는 십 곱하기 구를 이로 나누면 되니까 사십오.
십오,
팔 곱하기 칠을 이로 나누면 되니까 이렇게 되어서요.
이십팔,
이건 사십오 분의 네, 십칠 이렇게 되겠네요.
사십오 분의 십칠.
확률은 사십오 분의 십칠이 됩니다.